여기 프랭카드 건대서부터 저기 소나무가 있는 곳까지 경계이고, 이 그 밭으로 된 것처럼 된 곳의 반절 부분에서 반절 부분이에요. 그래서 한 천삼백 평 정도 되고, 여기가 이제 소금강 들어가는 입구인데, 여, 이제 이 앞에 이제 사 차선 도로가 나고, 여 앞에 온천 개발이 되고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이 땅이 굉장히 그 투자 목적으로 어, 관심을 가질 만한 땅이에요. 아, 여기는 이제 주문진과 강릉이 한 뭐 십오 분 거리, 주문진 생활권에 들어있죠. 음. 그래서 이 땅을 에, 그, 그 여러 가지 용도로, 에, 뭐 펜션 용도라든가 요양원 용도, 어, 이렇게 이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 이제 연곡 면사무소까지는 약 한 삼, 사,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죠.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, 이 앞에 이렇게 이제 보이는 이 땅, 이 땅이 이제 모두 그 개발될 만한 땅이에요. 개발될 만한 땅. 그래서 이제 저 안쪽으로는 이제 단독주택을 짓는 거고, 안쪽으로는 단독주택을 짓고, 저 앞에 보이는 것은 이제 진고개, 진고개죠. 진고개. 진고개를 넘어서 가면은 거기가 이제 진부 평창으로 가는 길이고, 어, 이쪽 동네 그 사 차선 나는 길까지를 포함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제 만, 예, 이 땅은 에, 아주 조, 어, 좋은, 어, 투자용으로 좋은 땅입니다.